다시 해인사에 돌아왔습니다. 교과서에서만 보았던 해인사는 어떤 모습일지 궁금했는데 드디어 그 궁금증을 풀 수 있게 됐네요. 신라시대에 창건된 해인사는 국보이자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인 팔만대장경과 국보, 보물 등 70여 점의 유물이 산재해 있습니다. 착한 사람을 지켜준다는 사천왕을 지나 경내에 들어서니 삼층석탑인 정중탑과 범종이 보이네요. 해인도를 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길래 저도 사람들을 따라 돌아봤습니다. 드디어 팔만대장경이 모셔진 장경판전에 왔습니다. 장경판전은 국보 52호로 지정돼 있고 이 장경각은 대장경을 보관하는 데 절대적인 요건이 습도와 통풍이 자연적으로 조절되도록 지어진 과학적인 건물로 우리 선조들의 슬기가 돋보이는 건물입니다.